뒤에서 쭉 끌어올려 주시고 맞아. 쭉 늘릴 거예요. 옆으로 가. 상체 그대로 하체 옆으로 여기까지 옆으로 하체 고정 딱 시키고 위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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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옆구리까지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늘려주는 거. 앞으로가 아니라 위로 up이에요. Up, 여기 힘 꽉 주고 down. 근데 어깨가 이렇게 말리면 안 돼. 어깨 그대로 두고 가슴만 up, 후, up, 후. 제자리 up, 후, up, 후, up, 후, up, 후, up, 후, 후, up, 후. 자, 언니 기다려. 여기 있지. 내가 여기를 그냥 쭉 누가 밀어서 밀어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쭉 내려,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내리고, 쭉.
이 끌리는 게 잘 안 끌려요.
그래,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하고 싶은데 여기서 하는 거거든. 근데 얘를 늘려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가. 그 다음에 up, 와, down. 하나, up, 오른쪽, down. 하나, up, 가고, down. 채연이 얘도 같이 끌려가지 마. 얘네 그냥 고정해버려. 상체만 지금 위주로 하는 거니까 얘도 같이 가버리면 운동이 안 돼. 같이 끌려가거든? 얘 최대한 딱 고정 붙여놓고 얘로 여기만, 여기 상체만 사용할 수 있게 상체까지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up, 가고, 놓고. 하나, up, 가고, 놓고. 하나, 1, 2, 3, 4. 1, 2, 3, 4. 1, 2, 3, 4. 가서 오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Up, 골반 운동이거든. 골반 운동. 골반. 이게 또 이렇게 옆에 있으면은 이게 여기 있죠. 여기 골반 뼈를 앞으로 내린다 생각하면 돼요. 그럼 잡어. 내려 놓고, 내려 놓고, 내려 놓고, 내려 놓고. 언니 무릎 펴요. 이거 할 때는 무릎 펴. 무릎 펴고 골반만 오고, 골반만 잡고, 골반 이렇게 하면은 빠져요, 엉덩이가.
이게 무릎 피는 게 낫나?
이거 in 잡는 거잖아요. 이거 배 잡는 연습이잖아. 딱 무릎 펴놓고 하나, 둘, one, 밑에 빼, one, 밑에 빼, one, 밑에 빼, one, 밑에 빼. 골반 잡고, 밑에 잡고, 밑에 잡고, 밑에 잡고, 밑에 잡고, 밑에 잡고. 그죠? 여기 뼈를 이렇게 거울 옆에서 보면 여기 골반 뼈 있잖아. 여기를 그냥 이렇게 내린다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다시 후.
내려, 훅. 안 되면은 내가 여기를 잡고서 뼈 있는데 잡고서는 끌어내려. 훅. 내려, 훅. 내려, 훅. 내려, 훅. 내려, 훅. 내려, up, up, 엉덩이만 무릎 펴줘. Up, up, up. 그냥 올려. Up. 뒤가 아니고 옆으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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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천천히, 천천히. Up, up, up. 롤링 하듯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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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잡는 것까지 연결해서 무릎 살짝 구부려 놓고 up, in, 오, 백! 하나, 둘, 셋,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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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돌리고, 돌리고, 빠지지 않게, 빠지지 않게, up, up, 천천히, up. 잡아서, 잡아야 돼. in을 안 잡고 그냥 가자. 그냥 가버려. 1, 2, 3, 4예요. 이게 네 가지 다 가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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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쪽만 더 올라가면 되겠다. 그렇죠. 아, 잘 돌린다. 아우, 섹시해. <laughs> 연결 갈 때는 가슴, 골반 갈게요. 무릎 구부려서 처음에 놓고 가슴, 골반, 가슴, 골반, 가슴, 골반, 가슴, 골반, 가슴, 골반, 가슴, 골반. 같이 가죠. 1, 2, 가슴, 가고, up, 가고, up, 가고, up, 가고, up. 그 다음에 동택대. 엄마 처음에 걸어 나오는 거잖아요. 일곱 박자인데 걸어 나올 때 그냥 걸어, 그냥 이게 아니라 가슴을 밀고 나오는 거예요. 가슴으로 밀고 나오면 되게 당당해 보이거든요. 그냥 평소에 가면 이렇게 걷잖아요. 가슴을 밀고 나오는 거예요. One, 가슴을 이렇게 보면은 1, 2, 3.
딱 어깨 피면 돼요. 어깨 피고 가슴을 열어둔다 생각하고 나갈 때 다리 가죠. 가슴. 가슴 가란 말이야. 가슴이 안 가. 1, 2, 3, 4. 1, 2. 발도 들어서 올려가면 그냥 질질 끌고 오는 거 있죠. 하나, 엄지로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엄지 도착, 엄지 다음에 뒤꿈치가 도착이거든요. 봤을 때 뭐든지 저희 밸리 동작 다 그래요. 뭐든지 누르면 하나, 여기 보면 하나. 다 이게 아니라 one. 엄지 뒤꿈치, 엄지 뒤꿈치. 그렇죠. 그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질질 끌고 가듯이 뒤로 와서 가요. 시작. 가슴 1, 2, 3, 4, 4, 5, 6, 7, 8. Seven 찍고 코인 찍고 8. 그쵸? 이때도 가슴 열려 있어야 돼요. 어깨도 열려 있고. Do you remember? 이거 손도 그냥 살짝 기교 부르지. Do you remember? Let's go 있어요. Let's go! 다시. 이 부분은 뭐 당당하게 있잖아. 이렇게 놓고 Do you remember? 얘 가 있었구나. Let's go. 그래서 이렇게 나 찍고 있었잖아. 딱! <laughs> 딱! 딱 찍어놓고 이때도 어깨 열려있게. 그 다음 뭐야? 뒤로 돌아요. 그대로 뒤를 돌면서 내가 여기서 할게요. 돌았죠? 다리 옆에 놓고 한 손으로만 천천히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양손으로 갔다가 내려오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어깨예요. 지금 거울 모드로 보면 그냥 올리면 이렇게 돼요. 여기에 힘을 줘서 이 어깨에 꽉 잡아놓잖아요. 다 못 올라가요. 이렇게 다 안 올라가거든요. 여기에 힘을 줘놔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푸니까 또 여기까지 올라가죠. 여기 끝까지 꽉 무겁게 잡아놓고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팔꿈치로 먼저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하나, 5, 6, 7, 8.
Do you 저기요? 왼발이 Let's go! 뒤로 돌아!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I wanna do.
이쪽 발이야?
<laughs> 이쪽 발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응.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나 오른발 놓고 들면서 코인. 이때도 가슴 열어. 이렇게 돼 있지, 움츠러져. 가슴 다 열어놔. 코인. 맞죠? 그대로 여기 왼발 짚고, 아니구나, 이쪽 먼저구나. 돼 있지? 하나, 둘. 이쪽 왼쪽 먼저, 오른쪽 먼저 돌 거예요. 왼발 코인. 요 몸을 돌려버리면 되거든요.
이쪽 발에 있는 거야? 이쪽 발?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 둘. 이때도 옆에가 아니라 몸을 돌려버리면 돼. 뒤에 있었던 애를 몸. 몸 돌리는 것도 이렇게 있었죠? 몸. 그대로 새침대기 마냥. 그렇지. 여기 아까보다 훨씬 낫다. 여기 왔어요. 여기 왔으면 여기서 웨이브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웨이브 하는데 이런 웨이브가 아니고 one 올리는 거. 위로 올리. 1, 2, 3, 4. 이걸 좀 빨리 가는 거죠. 1, 2, 3, 4. 다시 1, 2, 3, 4. 8. 손 놓은 상태에서 갈 거예요. 여기 옆에 가보면 이 정도 이렇게 보여주고 1, 2, 3, 4. 다리 놔. 놓고 돌아서 피고 reverse. Reverse. 엉덩이. <laughs> 눈 누나 왜 나와? 셋, 넷, 다섯. 괜찮아요.
Do you remember me?
Let's go. 돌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어깨 올라가지 않게.
I wanna do and I wanna track. I wanna do and I wanna track.
웨이브. 어느 돌아. 손 하나 털고. Reverse.
And back. And back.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나아. 이거를 기억하시고.
알겠어요. 연습 엄청 많이 할게.
얼마 안 했는데 되게 막 뭐지? 되게 포인트 포인트가 저기죠.
이게 순서 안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치?
이게 그러니까는 그냥 취미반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취미로 오는 거잖아. 근데 이제 자격증을 따고 하면 어떻게든 내가 누구를 알려줘야 되기도 하고 그 내가 몸으로 익혀야 그 사람이 뭐가 안 되는지 뭐가 문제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
아,
몰랐죠 언니? 이런 거 도는 것도 그냥 도는 줄 알았지?
그려. 난 그냥 막 되는 줄 알았어.
<laughs> 몸을 쓰는 거야. 그래서 몸을 써야 돼.
훨씬 예뻐. 그거 두 가지 해갖고 와.
알겠어요.
오늘 수업은 오늘 많이 고생하셨네요. 첫날인데.
어,
원장님보다 빡세잖아요, 제가. <laughs> 그때
그러네. 인영쌤이 엄청 빡세요.
자격증 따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 하는 거 예쁘게 해야지. 또 내가 또 알려드리는데.
몸까지 예쁘면 되게 예쁠 텐데, 그치?
아니, 근데 이 라인이 이게 틀려져요.
음,
확실히 이제 늘어나면은 그 쓰는 게 틀려지기 때문에 라인이 예뻐져요.
음,
벨리하면 다 살 빠진다고 하잖아요. 라인이 생기니까 이뻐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많이 쓰지 않고 생각해요. 다 반대로.